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쩡서기입니다. 아, 김종국 신임 감독, 아, 기아 타이거즈의 김종국 신임 감독이 아, 김석환 선수, 아, 김석환 선수를 아, 내년부터 붙박이 좌익수로 기용을 한다는 방침을 내놓았습니다. 아, 김석환 선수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천구백구십구 년생으로 아, 광주 동성고 출신의 아, 일루수와 외야수를 보는 그런 선수이죠. 아, 좌투 좌타인 선수이고 백팔십칠에 구십칠 킬로그램, 이천십칠 년 이 차 삼 라운드 지명된 그런 선수입니다. 아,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어, 오월 달까지 제육 군단 보충대에서 군역, 에, 군복무를 마친 그런 선수이죠. 아, 이 선수가 이천이십일 년 장영석, 문선재, 김명찬, 아, 황인중, 아, 이런 선수들이 정리되면서 아, 오월 달에 정식 등록된 그런 선수입니다. 아, 이 선수로 뭐 얘기하자면은, 아, 기아 타이거즈에서 흔하지 않은, 아, 매우 좋은 피지컬을 가진 그런 선수이고 파워가 굉장히 뛰어난 그런 선수입니다. 대신 이제 컨택이 부족하고, 아, 또, 아, 이 선수가 선구안이 좀 부족해서, 아, 굉장히 조금 애를 먹었던 그런 선수인데요. 아, 군대를 갔다 오면서, 아, 볼삼비가 굉장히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아, 또한 올해 들어, 어, 이 군에서도 어, 많은 경기는 뛰지 않았지만 오 홈런은 날릴 정도로 본인의 거포 유망주에 대한, 아, 기대를, 아, 부풀게 했던, 예, 그런 선수이죠. 아, 그래서 신인 김종국 감독도, 아, 김석환 선수의 이런, 아, 좌타 거포에 대한 욕심을, 아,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선수를, 아, 좌익수로 기용하면서, 아, 그동안 있었던 뭐 최형우라든가, 아, 올해 영입한 나성범 선수의 뒤를 이을, 아, 차세대 거포로 이 선수를 키울 생각이라고 하네요. 아, 이 선수가, 아, 좌익수와 일루수를 번갈아 가면서, 아, 뭐 많은 경기는 출전하지 못했지만 일 군에서 다섯 경기 정도 모습을 보였는데, 아, 다섯 경기에서 이 할 육 푼 오 리를 치고, 아, 또한 일 홈런을 날리고, 아, 또한 이 선수가 장타를 많이 치는 유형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장차 기아 타이거즈의 에, 코어 선수로, 어, 코어 외야수로 길을, 에, 작정인 것 같습니다. 김종국 감독의 말에 따르면은, 아, 김석환은, 아, 일루와 외야수를 겸업하고 있다. 아, 그리고 이 선수를 본격적으로 좌익수로 기용할 생각이다. 그래, 작년 마무리 캠프부터, 아, 예견한 것인데, 에, 새해부터는 실행에 옮기려고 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고, 아, 김 감독은 시즌 중반부터 외야, 아, 시즌 초반부터 외야수로 기용할 수 있다. 아, 좌익수이며, 아, 또한, 아, 부상 선수가 나오면 메울 수 있는, 에, 그런 역할은 해야 된다. 아, 그보다는 이 선수를, 아, 초반부터 박아놓고, 어, 좌익수로 키운다는 생각을, 에, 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아, 이 선수가 아, 일루수를 보지 않게 된 이유는 아, 일루수의 황대인 선수를 아, 초반부터 내년 시즌 개막전부터 어, 황대인 선수를 기용하게 하려고 어, 지금 아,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아, 황대인 선수와 아, 지금 김석환 선수를 아, 더불어서 왔다 갔다 포지션을 왔다 갔다 플래툰으로 적용을 하면은 아, 김석환 선수의 플레이 타임이라든가 또 황대인 선수의 플레이 타임이 에, 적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에, 성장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예 초반부터 김석환을 좌익수, 황대인을 일루수로 어, 말 그대로 박아놓고 어, 키울 생각이로 하, 키울 생각이라고 합니다. 예. 그리고 어, 이 선수가 어, 외야 포지션에서 더 편한 예, 그런 어, 생각을 갖고 있다고 해요. 아, 일루수, 일루수는 이 선수가 아, 빠른 타구라든가 원바운드 타구라든가 아, 또한 이른 타구에 대한 아, 수비력이 아직까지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아, 또한 아, 본인 자체도 외야수 수비가 나갔을 때 본인이 더 편하다고 얘기를 한다고 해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는 좌익수가 적임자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뭐 대체 후보로는 지금 고종욱 선수라든가 이창진이라든가 김호령이라든가 이런 선수를 아마 아, 후보군으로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김종국 감독은 어, 신인 때는 힘이 없었는데 군복무를 마치면서 어, 파워와 스피드가 훨씬 좋아졌다. 아, 석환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야 강팀이 될 수 있다고 기대감을 아, 높여서 얘기를 했고요. 아, 김석환은 고교 때까지는 또한 외야수였습니다. 외야수였기 때문에 아, 이 선수가 아무래도 외야에 더 적응하기가 쉬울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가 봅니다. 아, 이 선수가 아, 고등학교 때까지는 외야수였는데 프로에 입단하면서 잠깐 이루수를 본 게 전부고요. 이 선수가 곧바로 입대를 해가지고 아, 파워와 스피드에 좀 더 무게감이 많이 실려가지고, 아, 또 원래 뭐 피지컬은 굉장히 좋은 선수니까요. 이 선수가 백팔십칠에 구십칠 킬로그램로서 아, 거포로서의 건장한 체격과 파워를 가-, 원래 갖고 있는 선수예요. 그래서 아, 제가 봐서는 일루수의 황대인 선수, 그리고 좌익수에서 이 김석환 선수가 뭐 곧바로 뭐 삼 할에 삼십 홈런을 칠 수는 없겠죠. 어, 본인의 기대치에 의해서 이상 한번 이 할 오 푼 이상, 아, 이 할 오 푼에서 한 이 할 팔 푼 정도 쳐주고, 홈런도 뭐 많게는 한 스무 개 정도만 쳐주면은 아주 thank you인, 예, 그런 시즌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어, 올해 또 들어오는 김도영 선수라는 아주 초고교급 신인 선수가 들어오죠. 어, 그래서 김도영 선수의 또한 성장 가능성, 그리고 또 올해, 에, 엔씨에서 어, 데리고 온 나성범 선수, 나성범 선수의 항상 삼 할에 삼십 홈런 이상은 쳐줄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김석환 선수라든가 황대인 선수가 가세를 해준다면 기아 타이거즈 타선의 무게는 어느 팀, 어느 팀과도 비빌 수 있는 아주 최강의 타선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타선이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아, 최형우 선수가 어느 정도 부활을 해주고, 아, 또한 나지완 선수가 대타로서 어느 정도 아, 모습을 자기의 원래 모습만 뭐 찾아준다면은, 아, 기아 타이거즈 올해 또한 양현종 선수도 지금 올해 다시 또 입단이 됐죠. 텍사스에서 입단이 됐기 때문에 아, 지금 투수력인 측면이라든가, 아, 또한 타격적인 측면, 아, 또한 뭐 지금 불펜에서, 아, 정해영이라든가 장영식이 지금 안정감을 찾아주고 있기 때문에 아, 굉장히, 예, 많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아, 감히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 그래서 올해 어느 팀보다도 이 기아 타이거즈의 예, 앞날이 굉장히 밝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 괜히 하는 소리가 아니라 이 김석환 선수는 지금 어느 팀의 유망주들과 비교해서 봐도 보더라도, 어, 장타력인 측면이라든가, 아, 맞추는 컨택 능력, 그리고 또한 거포로서의 자질, 아, 이런 게 상당히, 예, 많이 보이는 선수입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기대가 되는 선수이기도 하고요. 이 선수가 장차 잘해준다면은 삼십 홈런 가까이는 때릴 수 있는 그런 거포 자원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을 해요. 아, 기아 타이거즈가 어느, 어느 틈엔가부터, 아, 강팀보다는 약팀의 이미지로 많이 쇠락을 한 상태인데요. 아, 올해 양현종 선수가 투, 선발 투수 쪽에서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아, 또한 정해영 선수라든가 장현식 선수가, 아, 마무리 불펜에서, 아, 뭐 지금 작년과 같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아, 또한 올해 영입한 나성범 선수와, 아, 최형우 선수가, 아, 본래의 역할만 잘해준다, 아, 잘해주고, 이 김석환 선수와 황대인 선수, 뭐 둘 다 작년에 황대인 선수 모습 보니까 못해도 제가 봐서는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에는 한 이십 홈런 가까이는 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예, 거기다가, 아, 이 김석환 선수까지 가세를 해주고, 어, 뭐 이렇게 된다면, 아, 작년에 홈런을 가장 적게 친 구단이 기아입니다. 아, 작년에 이 홈런 부재, 그리고 장타력 부재, 아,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의해서 상당히 애를 먹었던 시즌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선발 투수 쪽인 측면에서 임기영이라든가, 아, 또 윤중현이라든가 이런 선수들이 잘 해주긴 했지만 뭔가 모르게 이 퍼센트 부족했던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한 해였기 때문에, 아, 올해, 아, 또한 신인 김종국 감독이라든가, 아, 장정석, 아, 단장이, 아, 굉장히 또한 스마트한 가-, 감독이나, 아, 또한 단장들이죠. 아, 이런 감독이나 단장들이, 아, 단도리를 잘해서, 아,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기아 타이거즈가 거듭난다면, 어, 누구 못지않게 오 강 싸움에 끼어들 그럴 팀이 되지 않겠느냐, 아, 저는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아, 그동안 외국인 감독 윌리엄스 감독을 영입하면서 어느 정도 작전 야구라든가 또한 선수들을 기용하는 문제, 그리고 또한 아, 이런 신인 선수들을 기용하는 문제에 있어서 상당히 괴리감이 들었던 그런 감독인데요. 김종국 감독은 원클럽맨이면서 또한 코치 생활도 기아에서만 했어요. 그래서 신인 선수들에 대한 장단점을 아주 빠삭하게 잘 꿰뚫고 있을 겁니다. 아마 김종국 감독의 올해 한 해, 아, 이천이십이 년 기아 타이거즈의 한 해는 아마 팬분들이 다시 운집하고 다시 박수를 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저는 이 김석환 선수 굉장히 기대감이 큽니다. 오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